합대으로 같이 인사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한 주간 사경회를 통해서 배운 한 단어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로 안에서 발견되는 정말 주 안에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해 드립니다. 자, 우리가 교재 63번 이 성경을 어떻게 읽을까? 첫째까지만 그 두 단락을 같이 읽습니다. 성경은 매일의 양식이라는 우리 말씀을 읽었고, 두 번째로 주제가 성경은 어떻게 읽을까? 찾으셨지요? 같이 읽습니다. 성경을 쓴 목적이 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는 사람은 성경의 본래의 목적대로 읽어야 한다. 성경은 신앙의 책임으로 성경에 의하여 신앙을 얻고 가르치려는 목적으로 읽어야 한다. 첫째, 성경은 차례대로 읽는 것이 좋다. 성경은 대체로 연대순 중요한 유명한 정도에 따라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을 차례대로 읽는 것이 좋다. 한 차례 통독이 끝나면 전에 읽으면서 표시해 두었던 부분을 고요히 묵상하면서 두세 번 읽으면 뜻밖의 성경의 뜻을 잘 깨닫게 된다. 성경 구약은 나무의 뿌리와 같다고 할 수 있다. 신약은 꽃과 열매라고 한다면 신약은 더 많이 읽을 필요가 있으나 구약도 결코 소홀히 읽어서는 안 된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6절을 다시 한번 화면에 띄우고 보기를 원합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더니. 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꼬불꼬불한 비탈길, 지금 대관령에 터널이 뚫혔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99고개라 그러잖아요. 99굽이 속에서 흔들릴 때 운전자가 핸들을 바로 잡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다 큰일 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떤 환난과 시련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제가 와서 늘 전주에 다녀오던 이재천 장로님의 운전했던 그 차의 역사가 지금도 교우들 속에는 계속 드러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전주에서 역까지 그래 2시간, 3시간 안에 옵니까? 저도 전주를 왔다 갔다 해보지만 그때 그냥 차가 달리니까 모든 사람들이 부흥에 따로 없었다 그래. 예, 이제 전 장로님은 그냥 늘 차가 그 자기 몸에 붙은 근육 같은 거 이제 문 탄 사람들은 타면서 그냥 막, 응? 전라도 살던 그 오메 어쨌을까나 하고 다 붙들고 왜 그래요 하고 붙들었을 거고 막 올 때까지. 그러니까 야, 부흥회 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다. 밤늦게 차 없는 고속도로를 달릴 때 여러분 뭐에게 집중합니까? 하나님. 우리 그때 이재청 장로님이 중보기도 그만큼 받을 때는 없을 거예요. 주여 우리 전 붙들어 달라고. 왜? 왜 붙들어 달라 그래? 지가 살라니까. 뭐라 그럴 수도 없고 운전 실력은 믿는데 차는 그냥 막 이게 비행기 수준, 비행기가 딱 뜰 때 수준으로 달리고 있으니까. 자, 이 말씀 드린 이유가 뭡니까? 환난이 있습니까? 시련이 있습니까? 아픔이 다가옵니까? 성경만 또 너희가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이 우리 속에 임하는데 성령은 뭘로 임해요? 말씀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보세요. 사무엘에게 여러분 엘리가 목 부러져 죽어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완전히 그 집안이 끝나버립니다. 왜? 하나님을 경외하고 중히 여기지 않아서 하나님 심판으로 다가갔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 이 어린 사무엘이 민족 앞에 세워져야 되는데 사무엘이 뭐를 의지하고 민족 앞에 세워진단 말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무엘상 3장 이 본문을 보면서 또 봅니다. 사무엘상 3장 21절에 가면 하나님은 이렇게 사무엘을 만나고 계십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무엘상 3장 21절 시작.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이제 사무엘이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나이 많아 늙었어도 엘리가 그 민족을 이끌어간 대제사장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근데 모두가 하나님께 죄악하여 죽어버리고 이제 인생의 걸음을 걸어가야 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의 모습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 어떤 상황이 벌어질 때마다 우리가 뭐를 붙들고 가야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그때마다 주십니다. 반드시 주십니다. 작고 큰 일에 하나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그 말씀을 붙들었을 때 그게 길이요. 그게 인생의 핸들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언제 읽느냐? 늘 읽어놓은 말씀이 생명이 되어 흘러나오게 돼 있어요. 믿음머리 교회를 개척했던 팀 켈러라는 한 이 땅을 이별한 한 목사, 한국교회 목사들이 지금 그 책에 열광합니다만은 저도 그 책을 거의 다 읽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충격을 받았다는 구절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했던 모든 사람들은 그 말씀과 능력이 본능에서 흘러나왔다. 그러니까 말씀이 자기의 본질이 다 깨져버리고 말씀이 주인되고 말씀이 근육되고 말씀이 생명의 빛이 되어서 그렇게 얼마나 겪어야 됩니까? 얼마나 아파야 됩니까? 우리 안세희 목사가 자기 인생의 간증을 하지 않았지만 저는 안세희 목사를 알잖아요. 참 제가 볼 때는 제가 원주중앙 전임지에서 목회할 때 한 12명의 목사가 배출됐어요. 그 중에 제가 정말 아픈 손가락처럼 바라보며 했던 목사가 안세희 목사예요. 정말 부모 다 잃고 미국의 삶 속에서 정말 그만큼 공부를 잘했던 친구도 없어요. 우리 서울기독대학 들어갈 때 수석으로 들어갔다니까요. 공부를 거의 장학으로 공부했고 대학원 마치고 박사과정 마치고, 여러분 그가 가진 학위 정도면 분명히 강에서 모든 게 가로막히고 그의 가족사 속에서도 온전히 눈물의 기도만이 필요한 아픔이 있어요. 아픔이 뭐를 깎아냈지요? 자아를 깎아내는 거예요. 아픔이 신학이라는 학문이라는 놀라운 그 실력을 깎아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만 남는다? 오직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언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을 때, 여러분 자기가 붙들은 것 같지만 사실은 말씀이 그를 붙들고 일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드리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늘 우리가 읽은 1장 6절의 말씀 안에서 우리는 어떤 시련, 어떤 환난이 와도 한 번 더 읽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 주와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자, 말씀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예요. 자, 하나님 말씀을 받았어요. 근데 그것이 주를 본받는 방향으로 가야 정상이란 말이죠.
아멘. 그러니까 무당 푸닥거리 하듯이, 예? 부적 붙이듯이 말씀은 그렇게 인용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집을 주면 하나님의 영권이고 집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영권이 사라진 겁니까? 아닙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라고 고백하십니까? 다음에 뭔 얘기 나올지 몰라서 아멘 안 하는 분도 계십니다만 아멘 될 때 깊이 하면 돼요. 내 살고 죽음, 건강하고 병들음, 부유하고 가난함을 하나님이 결정했다면 어떻게 해요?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게 욥의 고백입니다. 아니, 당신하고 나하고 잘 먹고 잘 살고 자식들 번성하고 모든 사람이 길에 가면 존경한다고 머리 숙이고, 아, 우리 집 밥 안 먹은 사람이 어디 있어? 그때 그것이 하나님이 손으로 둘렀을 때입니다. 그렇다면 보세요. 욥이 자식이 열 자식이 죽고 재산이 거덜나고 친구들이 조롱할 때는 하나님의 눈길이 욥을 떠났던가요? 떠났어요? 안 떠났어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욥, 지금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게 그거거든요. 천지 창조는 말씀으로 이룬 거예요. 우리 소강다상 앞에 있는 난하고 여기 꽃핀 난하고 색깔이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그런데 이 색깔을 결정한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고요. 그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모든 건 더해 주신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우리가 잘 삽니까? 제가 안경선 목사 얘기를 들을 때 정말 하나님께 우리 교회는 몇 번이고 천만 번도 우리 교우들은 감사해야 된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제가 물었어요. 너 부룬디에 한 가정이 한 달을 살 수 있는 생활비가 얼마냐? 네, 물었어요. 저번에 음악회를 통해서 그들을 먹여 살려야 된다고. 자기가 감당하는 가정이 250가정이래요. 도대체 그들과 함께 문둥병으로 버려진 그들과 함께 살아있으니까 밥을 먹여야 되잖아. 저 소록도에서 일하던 그 의사들이 와서 마지막 저 버려진 자들과 함께 호흡하는데, 야, 그러면 250가정을 내가 먹여 살리는데, 내가 물었어요. 야, 안 목사, 한 가족의 생활비가 얼마나 드냐?
얼마 같아요? 우리 돈으로 한 달에 4,000원이면 산대요. 아주 우리 교인들은 아주 담이 커서 놀래지도 않아. 아니 4,000원으로 네 식구 다섯 식구가 한 달을 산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물가가 비싸서 그러지만 여러분, 우리는 4,000원 갖고 짜장면 한 그릇도 못 사 먹어요. 그죠? 한 끼 식사도 안 되는, 여러분 삼각김밥에다가 라면 사서 먹으면 몰라도, 근데 한 끼잖아. 얘기를 드리는 것은 이만큼 하나님이 이민족 이 땅에 복을 주고 이민족 이 땅에 살아가게 하고, 여러분과 제가, 여러분 옷이 없어서 남의 옷도 입습니까? 요즘 아니잖아요. 그 수많은 여러분이 집에 돌아가서 신발장을 참 열어보고 여러분의 신발의 수를 쉬면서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늘 이제 그런 걸 느껴요. 자, 우리 이복자 권사님이 늘 보면 항상 오늘 보석 있는 슬리퍼를 신어 그랬어요. 그런데 그게 좋으니까, 편안하니까 신겠죠. 그거 한 컬레밖에 없을까요? 아니요. 나는 그렇게 믿지도 않고 생각도 안 합니다. 그런데 내가 좋으니까 신고, 내가 좋으니까 입고, 내가 좋으니까, 그 행복함이에요. 아멘. 만약에 내 얘기 만약에 그 슬리퍼 하나밖에 없어서 맨날 신고 온다면 나라도 데려가서 신발 사줬을 거야. 왜? 정말 우리 교우들은 눈에도 안 아픈 사랑 아닙니까? 제가 중국에 가든 어디를 가든 하나님, 내 입에서 여러분의 이름이 떠나질 않아요. 그래서 어느 때 보면, 아, 나는 우리 강릉 그리스도의 교인들과 내가 함께 중보하는 모든 기도하는 이들과 연애하고 사는 것 같아. 여러분, 그게 목사 같아요. 자, 드립니다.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우리가 가장 좋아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주의 평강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해 드립니다. 그래서 주의 은혜가 우리가 어느 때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뭐를 받았어요? 말씀을 받았어요. 성령의 기쁨으로 받은 거예요? 뭘로 받았다고요? 성령의 기쁨으로. 그러니까 <laughs> 내가 다 망가져도. 이번 성회할 때 안세희 목사가 그런 설교를 한번 스쳐가며 했어요. 요셉이 첫 번에 형제들이 집어 던진 그 운물이 요셉의 생명을 보호했다고. 그것이 요셉의 축복이었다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고백해요. 내가 그것까지는 보지 못했었는데 저가 깊이 하나님과 히브리와 헬라어를 깊이 보았구나. 안 그러면 죽이자 그랬잖아요. 죽여서 아예 그냥 없애버리자는데 아니요, 저 우물에 두어 나중에 죽이자. 근데 그 우물이 요셉의 생명을 보호하는 보호처였다는 사실은 우리 다 공감하잖아요. 거기 있었기 때문에 다른 형제에서 팔려가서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잖아요. 우리의 섭리를 아십시오. 같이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섭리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내 인생을 섭리하시는 하나님, 성령의 기쁨으로 지금 곤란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오늘 여러분 정말 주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여러분이 다 아시잖아요. 정말 때거리가 온데간데 없고 정말로 힘들어서 그렇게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제가 만약 이복자 권사님 이름 불렀다면 나쁜 놈이죠. 그거는 조롱하는 게 되겠죠. 그러나 넉넉하고 풍요로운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흔들리지 않는 기쁨이 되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시련이 오든 환난이 오든 나는 주의 가난함 안에서 나를 부요케 하신 하나님의 부요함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 성경 구절 적어놨어요. 그런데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것은 흔들리지 말란 말이에요. 시련과 환난과 고통과 아픔이 오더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아멘 하고, 할렐루야. 주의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한국 공항에서 떠나서 내일 난징 공항에서 시간을 좀 많이 보내야 돼요. 그런데 저놈이 내 주머니에 돈 뺏으려고 생각한다고 저놈이 도둑놈같이 다 보인다면 제가 난징 공항에 숨이 막혀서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거든요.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 응? 난 혼자가 아니야. 하나님이 동행하셔. 모든 기도와 눈물이 내게 향하여 응답을 이루게 돼 있어. 그래서 태평한 거예요. 나름대로의 삶을 거기서 누릴 수 있고 주야로 묵상하며 이제 쿤밍에서 만날 하나님의 종들을 묵상하며 그들이 오는 길이 더 염려스러운 거죠. 저 산지 부족해서.
지금도 추억으로 기억하지만은 신고 온 신발들을 보니까 그냥 막 떨어진 슬리퍼에다가, 그래서 내가 구두 가게를 갔다니까 신발 하나씩 편안하게 사시느라고 사주겠다고 좋아갖고 샀는데 신발 파는 가게 아가씨가 신발 못 신어보게 해. 뭔 이유인지 몰라요? 발이 너무나 더러워가지고 그 신발 한번 신으면 못 팔어. 내가 봐도 그래. 그러니까 비닐로 있잖아요. 그걸 씌워서 신발을 신어보라 그래. 와, 신발 신을 때 우에 쪼그리 벗어났을 때 러닝구가 러닝이라 그러잖아요. 벌레 먹은 것처럼 펑크가 나고 누렇게 쩔은, 그러면서도 땅을 파고 농사를 지면서 그들에게 예수를 전하는 목회자들. 근데 왔어요. 신발 다 사고 기분 좋게 왔어요. 안 신어. 그 처음 호텔에 재웠는데 신발을 머리 맞게 놓고 자. 나중에 알았습니다. 내 정말 회개했습니다. 양복도 해줬는데 산에는 세탁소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드라이 클리닝 할 수 없어요. 나중에 입고 왔는데 물빨래 한 거야. 그리고 알아보니까 신발 가만히 뒀다가 갈 때, 집에 갈 때 신발 가게 가서 돈으로 바꿔간 거예요. 아, 힘들구나. 그래서 갈 때마다 그들이 일 못하는, 공부하는 모든 목회자들이 일 못하는 생활비를 모두 다 줍니다. 나하고 공부하는 기간에 벌 수 있는 돈을 마음껏 공부해라. 마음껏 주님 만나라. 여러분, 그들이 시련과 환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목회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기쁨으로 받았기에 내가 예수를 말할 수 있는 기쁨이 그들 안에 있기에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너무 배운 지식과 영성이 너무 얕으니까 가서 그들에게 말씀의 기초를 쌓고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넉넉히 시련을 이기고 환난을 이기고 굳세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말씀은 어떻게 읽을까?
우리 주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도록 읽어내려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은혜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세요. 간절함으로 간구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능한 손으로 붙드시고 생명의 평강으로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기쁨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생명의 아름다운 평안이 흐르고 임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도와주세요. 은혜와 생명과 평안으로 걸음마다 주장하여 주세요. 아버지의 기쁨이, 아버지의 행복이, 아버지의 영광이 가득한 복의 역사가 은혜와 생명으로 온 교우들을 감싸안으시고 축복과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